오늘은 혈루병 여인의 믿음, 이 내용으로 은혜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9장 18절에서 22절 말씀에서는 12년 동안 혈루병 앓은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고 병이 나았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병원이란 병원은 다 다녀보고 잘한다는 의사는 다 찾아가 봤지만 12년 동안이나 혈루병을 앓던 몸은 바로 만신창이 되었습니다. 당연히 치료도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이번에는 예수님께 가면 반드시 치료받아야 되겠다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군중들 틈을 비집고 예수님께 가장 먼저 나가야 되겠다는 믿음을 가지고 이 사람 저 사람 치면서 밟히면서 예수님께로 나갔고 드디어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었습니다. 잠언서 8장 17절 말씀에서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누가복음 6장 17절에서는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그 제자의 많은 무리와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고침을 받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많은 백성도 있더라. 사도행전 28장 9절 말씀에서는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기만 해도 몸이 낫겠다는 확실한 믿음이 있었던 바로 이 여인이 그 믿음이 본인 스스로를 고쳤다고 예수님께서는 선포하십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절박한 문제가 있다면 바로 이 여인과 같은 믿음, 절대적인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가 옷자락을 잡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